아니, 제가 불을 끄고 싶은데 불을 끄면은 이렇게 해서 제 얼굴이 안 보여요.
짜는
케미공포.
불을 끄면 이렇게 안 보여서 이게 그냥 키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닙니다.
불 끈 게 더 잘생겼어요.
잠만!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누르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그럼 짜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초딩 새끼는 부모님이랑 보세요. 예. 벌써 깜짝이야. 허니. 남편, 남편한테 하는 소리인 것 같아요.
My head hurts.
My head hurt.
Too much booze last night.
내 머리 다쳤어. 너무 빨라요. 나중에 해석해주세요, 편집자님.
Okay, I'm up.
이 가중인 것 같아요, 지금. 여장한 거 아니야, 남자가? 이렇게 남자같이 생겼냐, 여자가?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 지금, 아, 왜, 뭐, 안 들려요? 지금? 나만 들리는 거야? 스님 있나? 반야심경 외우는 것 같은데?
초딩은 엄마랑 보세요.
야, 그래, 엄마랑 봐, 임마. 이런 건 형같이 강한 사람만 보는 거라고.
깐툭티 개많이 나옴.
혼자서. 알았냐?
You. Hey! Can you hear me?
야, 이 새끼야, 닥쳐! 왜 불러, 씨! 네. 나와라, 마!
What? That's blood.
자, 닫아라, 마!
Can I ask you something? Oh my god.
오, 오, 마! 마! 야, 빨리, 빨리! 나타나, 나타나봐. 어디 한번 나와봐. 아, 씨발, 깜짝이야, 놀랐네, 씨. 깨알 광고 보소. 이 새끼들도 스폰 받았네. 이런 지졸한 자식들. 재넌 유튜브 재밌습니다. 재넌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. 이거 찾았다. 아까 그 나무. 뭐라? 아니, 뭐야, 이 새끼 토성애자야? 아니, 토, 지토, 지토 뿌리는 거, 뿌리는 거. 어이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뭘 안 할게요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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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띠용? 뭐야? 저 적기 새끼 어디 갔어? 네, 이거 체험판입니다. 아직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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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 한번 보고 눌러! 숨어! 갔어? 갔어? 갔냐? 아, 안 갔어! 안 갔어! 미안! 아! 아! 야, 이 새끼 뭐야? 아니, 몇 분 동안 저 대기 가는 거야, 미친. 아, 별거에 다 놀라는 게 아니, 놀라는 게 아니라.
Damn, she's coming back.
하하하하. 하하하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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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여기?
뭐야, 아, 일어서면, 야, 일어서면 좆된다. 그냥 와! 야, 그냥 와! 자기 안아줘! 자기 안아줘! 오케이, 오케이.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
어.
오, 그, 오, 그.
짠, 짜는.
야, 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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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야, 방금, 야, 방금, 어, 이러지 않았냐?
재넌 던진다 으.
뭐야, 이거?
표정 없는 가면 무도회 그대의 환한 미소 이별을 고하는 시계 모두 숨겼지만 君の君に消える重ね合わせる
아! 아! 야!
僕
야! 야, 씨! 너 새끼 때문에 뒤졌다!